오늘은 기술사가 알려주는 기술상식, 기알기 쌤이 강의하는 농업 토목기술사 면접 자료를 기반으로 시작합니다. 실제 면접처럼 가상의 면접관과 수험생 역할을 통해 진행될 예정인데요. 오늘의 주제는 농업용 저수지 건설과 환경보전에 대한 견해입니다. 자, 그럼 면접 시뮬레이션을 시작하겠습니다. 농업용 저수지 건설과 환경보전에 대한 견해를 설명해 보십시오.
네, 농업용 저수지 건설과 환경보전에 대해 답변드리겠습니다. 우선 농업용 저수지의 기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가장 중요한 농업용수 공급으로 작물 생산성을 높이는 기능입니다. 둘째는 홍수 발생 시에 하천 수위를 조절하는 기능입니다. 셋째, 수질 개선 및 생물 서식지를 제공하는 등 생태계 보호 기능도 수행합니다. 그리고 이제 도시 인근 저수지는 생활용수를 공급하기도 하고 또 관광자원으로 활용되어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일정 규모 이상이 되면 수력 발전 기능까지 담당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저수지 건설로 인한 문제점은 없습니까?
문제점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상류 유역에서 이제 오염물질이 유입되면서 과영양화가 발생하고 이게 수생태계 환경을 악화시키는 문제입니다. 녹조 같은 것들이죠. 또 최근 기후변화로 집중호우가 잦아지고 있는데 기존 저수지 중 상당수가 노후화되어서 붕괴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는 점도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리고 일부 지역에서는 건설 폐기물을 불법으로 매립하는 등의 환경 문제도 지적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문제점들을 고려했을 때 친환경적인 건설 대안으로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그래서 신규 수원공, 그러니까 새로운 댐이나 저수지를 개발하는 것보다는 기존의 수원공을 잘 활용하는 방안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수량이 풍부한 담수호에 남는 물을 활용하는 방안이 있겠습니다. 또 기존 수자원 시설물을 개량하거나 재개발하고 농촌 용수 이용 체계를 효율적으로 재편하는 사업, 그리고 기존 저수지의 둑을 높이는 증고 사업이나 내진 보강 사업 등이 경제적이면서도 환경 부담을 줄이는 방안이 될 수 있습니다.
답변 중에 기존 저수지의 노후화 문제와 그 기후변화로 인한 붕괴 위험을 언급하셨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구체적인 대응 방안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네, 그 부분에 대한 대응 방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존 저수지의 안전성 확보를 위해서는 정기적인 정밀 안전진단을 지금보다 더 강화하고 그 결과에 따른 보수 보강, 특히 내진 보강 사업의 확대가 시급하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기후변화 예측 모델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저수지 운영을 최적화해야 합니다. 그리고 예측 불가능한 집중호우 등에 대비해서 비상 상황 시 물을 안전하게 방류할 수 있는 시스템 구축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네. 그럼 농업용 저수지가 환경에 미치는 긍정적인 기능과 또 부정적인 영향 사이에서 이 균형을 맞추기 위한 기술사의 역할은 무엇이라고 보십니까?
답변 드리겠습니다. 기술사는 무엇보다 사업 초기 단계에 환경영향평가를 아주 철저히 수행해야 합니다. 그래서 발생 가능한 환경 문제를 사전에 예측하고 이를 최소화할 수 있는 친환경적인 공법이나 설계를 적극적으로 도입해야 합니다. 그리고 저수지 건설 과정뿐만 아니라 운영 단계에서도 환경 문제 발생 여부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만약 문제가 발생하면 신속하게 개선 방안을 제시해야 합니다. 궁극적으로는 지속 가능한 개발을 추구하는 것이 기술사의 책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답변 잘 들었습니다. 여기까지 농업용 저수지 건설과 환경 보전에 대한 면접 시뮬레이션이었습니다. 수험생의 답변을 통해 저수지의 다양한 기능과 문제점, 그리고 친환경적인 대안과 기술사의 역할까지 핵심적인 내용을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면접 상황을 통해 농업 토목 분야의 중요한 쟁점과 기술사의 책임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듣고 계신 여러분께 질문을 던져봅니다. 미래의 식량 안보와 지속 가능한 환경을 위해 우리는 농업 기반 시설을 어떻게 발전시켜 나가야 할까요?